안녕하세요, 팀아우토입니다. 벤츠 S클래스의 실내 튜닝으로 송풍구 앰비언트와 부메스터 전동 트위터를 설치했습니다. 벤츠 실내 튜닝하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아이템들이죠. 장착 후 모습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디자인도 훨씬 더 멋지게 바뀐 데다 ambient 라이트 역시나 눈길이 가게 되는데요. Ambient 라이트는 벤츠 순정 ambient와 연동되기 때문에 64색은 물론 multicolor까지 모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밤에 보시면 차가 훨씬 더 이쁘실 것 같네요. 부메스터 전동 트위터는 가운데가 돌출되는 게 매력인데요. 부드럽게 잘 작동했습니다. 벤츠 실내에 없어선 안 될 송풍구 ambient와 부메스터 트위터는 저희 팀아우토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 예약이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.